밖으로 나오니 마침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었다.
Beautiful.
해돋이가 장관이다. 기분이 좀 나아졌다. 사람들이 요트에서 망중한을 즐기는 사이 저 멀리 아스라이 보이는 건 테티아로아 섬이다. 말론 브랜도는 타히티에서 영화 출연이 계기가 돼 테티아로아 섬 전체를 사버렸다. 타히티에 대한 강렬한 사랑이 소유욕을 발동시켰나 보다. 그 이후 테티아로아 섬은 말론 브랜도 섬이라는 별칭을 하나 더 가지게 됐다.
Marlon Brando a acheté l'atoll. Il était resté avec une Tahitienne. Quand il est venu tourner la révolte de la Bounty à Opunohu, à Moorea, et il est tombé amoureux de, de l'atoll. Il a toujours voulu garder sauvage. Donc, c'est préservé.
산호초 섬인 테티아로아는 그동안 사람들의 왕래가 덜해 지금도 때묻지 않은 자연과 아름다운 경관을 간직하고 있다. 이 섬에서 유일하게 바다를 걸어서 인근 섬으로 갈 수 있는 곳이다. 바닷길을 잘못 들어서면 온몸을 적실 각오를 해야 한다. 조심스럽게 바다를 건너 도착한 곳은 조그만 산호초 섬인데 새들의 천국이다. 바닷새가 떼지어 사는 새들의 섬인 것이다. 지금은 바닷새의 보호지구로 지정돼 있다.
테티아로아의 여러 섬들 가운데 유독 이곳에서만 새들이 사는 이유가 뭘까? 아무도 명확하게 대답해주지 못했다. 이 섬이 생길 때부터 새들은 이곳에 둥지를 틀었다는 것이다. 사람들에겐 새들이 산다는 게 특별한 아름다움이다. 인기척에 놀라 새들이 연이어 날아오른다. 낯선 이방인의 존재가 그렇게 반갑지만은 않으리라. 새들은 자유롭고 원시의 자연은 아름다운데 인간은 한없이 작아 보인다.